그리고 어젯밤 토트넘은 그에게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불멸의 왕관을 씌워줬습니다. 저는 소니와 같은 등번호를 달고 뛰었던 선배로서, 그리고 이제는 한 명의 팬으로서 그가 너무나 부럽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는 축구선수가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경지, 즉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평소 축구계 이슈에 무관심하고 인터뷰조차 극도로 꺼리던 골프 황제 가레스 베일. 그가 이렇게 길게 그리고 격정적으로 특정 선수를 찬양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이 인터뷰가 공개되자마자 영국과 미국의 현지 반응은 폭발하다 못해 용광로처럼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 팬 베일이 저렇게 말할 정도면 게임 끝이다. 토트넘과 엘에이에프씨를 모두 겪은 유일한 레전드의 팩트 폭격이다. 우리는 소니를 보낸 게 아니라 신을 떠나보냈다. 미국 현지 팬 베일이 우린 운이 좋다고 했다. 당장 시즌권 사러 간다. 골프만 치던 베일도 소니는 인정하네. 엘에이에프씨는 이제 손흥민의 팀이다. 가레스 베일의 솔직한 고백은 손흥민 선수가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것을 넘어 선수들의 선수로서 얼마나 거대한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는지 증명했습니다. 런던을 울리고 미국을 뒤흔들고 이제는 은퇴한 전설의 심장까지 다시 뛰게 만든 캡틴 손의 위대한 여정. 과연 그의 끝은 어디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손흥민 선수의 전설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가슴 벅찬 이 감동의 드라마를 놓치지 마십시오. 엘에이 캘리포니아 특유의 건조한 바람이 부는 이른 아침, 엘에이에프씨 트레이닝 센터 주변에는 평소에는 볼 수 없던 차량이 줄지어 서 있었다. 검은색 밴, 위성 송출 장비가 실린 트럭, 이름만 봐도 알만한 글로벌 제작사 로고가 찍힌 스태프 배지들. 그날 새벽 누가 먼저 말했는지 모르지만 한 스태프의 입에서 이 말이 흘러나왔다. 결국 올게 왔다. 손흥민을 잡는 쪽이 시장을 잡는다. 손흥민이 엠엘에스로 넘어온 뒤 리그의 관심도는 이미 폭발적으로 치솟아 있었다. 경기 중계 시청률은 기존의 다섯 배 이상 뛰었고 엘에이에프씨의 홈경기표는 몇 분 만에 매진됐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는 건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었다. 애플과 아마존, 두 글로벌 거대 기업이 직접 뛰어드는 콘텐츠 전쟁이 제대로 시작된 것이다. 가장 먼저 움직인 건 애플 티비였다. 애플은 애초부터 엠엘에스와 파트너십을 맺으며 미국 축구 콘텐츠 시장을 잡겠다는 야심을 드러냈지만 손흥민 효과가 시작된 뒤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다. 그들은 엘에이에프씨 측에 극비리에 두 가지를 요청했다. 손흥민 전담 촬영팀 승인. 손흥민의 일상, 경기 외 훈련, 팀 내부 소통까지 접근 가능한 풀 액세스 권한. 심지어 애플 내부에서는 손흥민 Live in 엘에이 LIVE in 엘에이라는 임시 프로젝트명이 이미 떠돌고 있었다.
애플 제작진은 전용 시네마 카메라 세트 육 대를 엘에이로 보냈고 손흥민 주변을 기록하기 위한 다중 촬영 구조를 구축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노리는 건 단순 다큐가 아니었다. 전 세계 배급용 프리미엄 시리즈. 손흥민이라는 한 선수의 경력과 인생을 콘텐츠 자산으로 가진 최초의 글로벌 작품. 그러나 애플의 움직임을 들은 아마존이 가만히 있을 리 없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이미 이피엘 시대부터 손흥민 효과를 절감하고 있었다. 토트넘 다큐 All or Nothing 시리즈에서 손흥민이 등장하는 씬은 조회수와 화제성을 압도적으로 이끌었고 아마존 내부에서도 손흥민은 아시아, 미국, 유럽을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인물이라는 분석이 나왔었다. 그래서 아마존은 엘에이에프씨에 훨씬 더 공격적인 조건을 제시했다. 제작비 애플의 이 배. 손흥민 단독 브랜드 예능 다큐 극장판까지 확장 가능한 멀티 유니버스 계약. 손흥민 관련 모든 콘텐츠 수익의 일정 비율을 선수 개인과 구단에 배분하는 파격 조항. 엘에이에프씨 관계자는 회의실에서 서류를 넘기며 말을 잇지 못했다. 이건 단순 제안이 아니라 전쟁 수준입니다. 문제는 애플과 아마존의 경쟁이 단순히 돈싸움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 양사는 서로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며 촬영 장비 반입, 스태프 배치, 선수 접근권 협상까지 밀고 당겼다. 그들 뒤로는 디즈니, 넷플릭스, 에이치비오, 파라마운트, 엔비씨 유니버설 같은 전통의 강자들도 조용히 탐색전을 시작했다. 애플이 먼저 다큐를 가져가면 넷플릭스는 극장판을, 아마존이 독점하면 디즈니는 손흥민 글로벌 프로젝트를 기획하겠다는 식으로 각각 노리고 있었다. 그 와중에 손흥민은 평소처럼 아무 말 없이 훈련장으로 걸어 들어갔다. 주변을 감싸는 카메라들을 의식하지 않으려는 듯 고개만 가볍게 숙일 뿐. 손흥민에게는 그저 하루의 훈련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지만 밖에서는 그가 땀 한 방울을 흘리는 그 장면조차 천문학적 가치를 지녔다. 엘에이에프씨 구단 사무국은 며칠 사이 수십 페이지짜리 제안서를 백 건 넘게 받았다. 직원들은 쉬는 시간마다 서로를 바라보며 혀를 찼다. 손흥민 전담 대응팀을 만들어야 하는 거 아냐? 우린 축구 구단이지 제작사가 아닌데 지금 상황은 다큐 회사야. 심지어 엘에이에프씨 구단주실에서는 새벽 삼 시까지 불이 꺼지지 않았다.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구단의 가치, 리그의 가치, 더 나아가 엠엘에스의 세계적 입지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였다. 손흥민은 선택을 쉽게 하지 않을 선수라는 점. 손흥민은 항상 팀 우선, 경기 우선, 팬 우선을 강조해온 선수였다. 자신의 이미지나 이익보다 축구 자체를 먼저 두는 사람. 그런 손흥민에게 오티티 기업들의 경쟁은 오히려 부담일 수 있었다. 그러나 시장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누군가 손흥민을 선점하는 순간 그 플랫폼은 글로벌 축구 콘텐츠 생태계의 새로운 표준이 되는 것이다.
이 때문에 오티티 업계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왔다. 이건 단순한 선수 다큐가 아니라 컨텐츠 패권 전쟁이다. 결국 누가 승리할까? 애플의 정교함? 아마존의 자본력? 넷플릭스의 글로벌 도달력? 아니면 전혀 예상 못한 새로운 주자가 등장할까? 단 하나 확실한 건 손흥민이 드리블을 시작하는 순간 글로벌 기업들은 숨을 멈추고 손흥민이 골을 넣는 순간 회의실에서는 천억 단위의 계약이 움직인다는 사실이었다. 엘에이 밤하늘 아래 손흥민을 중심으로 세계 콘텐츠 시장이 흔들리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이 대전쟁은 막 시작됐을 뿐이었다.